뭐지? 아!
아?
어?
집 앞에 뭐.
오, 컨텐츠? 컨텐츠야, 컨텐츠?
이런 거 이럴수록 더욱더 단합되지.
저 웬만하면 소리 내지 말아주세요. 헷갈리니까. 이거 미친 거 아니야, 이거? <laughs> 진짜?
어, 뭐야? 얘 ESP 같은데? 관통하는데요? 건물 관통해서 저 쏘거든요? 어, 아, 이거 핵 맞는데, 파핑 애들. 아무리 봐도 핵인데? 파핑에 쏜 거거든요, 저 이거.
미친놈이네, 저거.
핵 맞는데, 파핑 애들은. 일단 제 바로 앞에 와. 여기, 여기. 막 쏘고 다니잖아요, 저거.
야, 야, 핵이야, 핵이야. 에임핵이야, 저것도.
아니, 맞.
에임핵 맞아, 에임핵.
네, 에임핵이랑 ESP 다 있어.
에임핵이야, 에임핵.
ESP도 있어요.
엔진 어쩌고 저쩌고 뭐.
넌 쓰레기. 현실 세계에 존재해선 안 될 쓰레기.
한 판씩은 만나네, 핵을. 어제도 딱 한 판 만나더니.
딱 멀리서 맞을 때부터 느낌이 왔어요.
느껴버렸어요? 아우, 핵이야 이거는.
<laughs> 이걸 느껴버린다고? <laughs> 네,
이거는
아하!
오케이.
이건 핵이야.
거의 그냥 핵 소믈리에 그냥.
<laughs> 핵소믈리에.
이거 ESP야. 짜릿해.
<laughs>
Hi.
뭐야, 더 있는데?
위에. 무장 뽑죠?
아, 위에 있는데 먼저 잡. 이거 못 참지 이거.
어? 없는데?
톡.
뒤로 뺐나 보다.
왼쪽, 왼쪽.
누구 기준 왼쪽을 말하는 거야?
얘 지금 짱 박혔는데 지금?
당연히,
3층에 존버하는 거 아니에요?
당연히 제 기준이죠.
존버하고 있는, 어?
자, 문 열린 소리 뭐야? 아래.
뭐야? 이거
철문 열린 소리 누구야?
<laughs> 여기 있어!
뭐야 이거?
여기 있어, 여기!
뭐야 이거?
권총을 찾았다.
무장 털고 하나 들어갔어요. 아파. 좀 쓰러짐. 건물 안.
하나 써지?
나이스 샷.
찐념매, 찐념매.
밑에도 하나 있네?
자, 무장 쪽에.
나 먹으면 안 나? 다시?
이쪽. 무장 쪽에 하나 붙음.
없어요, 거기 길. 건물로 들어갔나봐요.
뒤로 빠질게요, 저.
무장 왼쪽으로 애들 막 건너오고 있을 거는데, 이거?
아, 여기쯤에 있어요.
하나 내리고.
내가 먹냐, 근데.
와, 나 갇혔다.
얘 부활 키트?
뒤쪽에 있네?
이 집에 있는 것 같아요.
작살나네.
그 집 안에 있어요?
네. 맞는 중입니다.
아닌 것 같은데?
있어요, 있어요.
그거 딸피? 방백 채우는 중?
제거. 제거.
나이스 샷.
어, 뭐야? 아래, 아래.
뭐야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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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디서 온 거야? 와, 씨. 내가 못 본 거야?
아이, 잠깐만.
엎드려 있었네요.
여기.
113, 113.
여기 안 왔어요. 나머지는 대천님 쪽 거의 있는데.
도핑 쪽, 도핑 쪽.
차, 기다려, 잠깐만, 여기. 끝.
나이스.
댐 가보실 분? 댐 갈게요, 댐. 댐, 댐. 댐이 괜찮을 것 같아.
쓰나 들어야지.
샷건 들어야지.
난 돋보기 먹어야지.
맞았어!
어허.
잡아줘! 예, 아, 한 대만 더.
안녕히 계세요, 여러분.
빨리 죽어야겠다.
여기 있다. 한 팀. 일단 저쪽으로 가야겠다. 아, 나, 씨.
댐이 핫하긴 하네, 요즘. 이벤트 때문에.
댐 이벤트 있어요?
그거 상자 까는 거 보상이 댐이 그 전자시계라 가지고 지금 약탈이든 배틀로얄이든 <laughs> 눈에 불을 켜고 <laughs> 날라오더라.
아, 어쩐지 몇 팀, 세 팀이나 있어. 나 댐 가면서 세 팀 본 적은 처음이야. 그거 알았으면 나 댐 안 갔지.
두시, 두시, 베이비.
챔텍스?
아, 오, 역시.
오.
오, 오.